패스. 슛! 슛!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손으로 때리기도 있는데? 야, 이거 격투 게임이야? 잠깐만. 격투, 격투기? 어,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격투 게임이었어요. 축구 게임. 축구 게임은 몰라도 볼 수 있잖아. 그죠? 여러분 몰라도, 몰라도 볼 수 있죠. 축구 게임 한번 해볼게요. 거창한 게임은 아니고 플래시 게임이라서 되게 그래픽도 말도 안 되는, 그래픽도 말도 안 되는 느낌의 게임. 야, 이거 뭐야 이거? 해트 트릭 히어로. <laughs> 뭐야 이거? 자, 대한민국으로 한번 해볼게요. 대한민국 있나? 원래 옛날 축구 게임에 대한민국 없거든? 왜냐면 그때 당시 우리나라 축구 너무 못해가지고. 저 어떻게, 키가 뭐야? 어? 키가 뭐예요? 어, 됐다. 그럼 <laughs> 뭐야? 키, 키 설명. 어, 조작키 S랑 X, S랑 X. 코인은 Shift, 시작은 엔터. 오케이. 자, 이봐, 대한민국 없지? 아씨. 어, 내 조국. 독일 맞죠? 에프알지는 뭐야? Germany 아니야? 왜 에프알? 아, 잠깐만! 에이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뭐, 뭔데 이거? 뭐, 뭐지? 자, 무슨 나라인지 모르는 나라. 자, 잠깐만. 오, 잠깐. 이, 이게 저예요. <laughs> 오, 오, 아, 잠깐 키를 몰라. 오, 잠깐, 안 돼. 잠깐, 어, 잠깐. 에, 에, 어, 안 돼, 안 돼. 오, 오, 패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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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오, 손흥민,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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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슛 맞나? 유, 됐다, 됐다. 슛! 아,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줘, 나 줘, 나 줘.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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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손흥민. 이게 패스인가? 패스야. 아, 이게 패스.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어, 이거 반칙 아니야? 반칙? 잠깐만, 잠깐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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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슛! 아, 잠깐만. 슛! 아, 잠깐만. <laughs> 컴퓨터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컴퓨터 너무 잘, 너무 잘하는데? 한 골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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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됐어, 됐어. 패스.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자, 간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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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한번 제끼고, 제끼고, 슛! 아, 준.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어, 됐다. 슛! 아, 뺏고. 아. 후! 됐다. 됐다, 됐다. 패스. 받고, 제껴주고, 제껴, 아, 아, 반칙 아니야, 이거? 반칙이 없네? 반칙 안 걸리는데? 우후. 됐다. 십육 초, 십육 초. 아, 아, 이건 줘야지. 이건, 이건 불어야지.
아, 이거는 이거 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아니, 이건 불어야. 아씨, 이게 끝이야? 아니, 아니 무승부면은 승부차기를 해야지. 이거 뭐야 이게. 아, 나 독일 하고 싶은데. 아, 한 골만, 한 골만 넣자. 한 골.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야! 한 골만, 한 골만. 아, 한 골만, 한 골, 한 골만, 한 골, 한 골. 아, 아, 아. 에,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컴퓨터한테 지면 안 돼. 컴퓨터한테 지면 안 돼. 좋아, 간다. 아, 간다, 간다. 오, 좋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슛! 아, 씨. 왜 자꾸 우리 팀이 앞에서 막아. 됐다. 슛! 아, 아, 나 진짜. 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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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화려하게. 드리블, 드리블. 좋아. 아, 아, 씨. 패스를 해, 패스를. 패스를 해. 패스. 패스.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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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패스. 아, 패스, 패스했는데? 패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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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패스. 슛! 슛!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손으로 때리기도 있는데? 야, 이거 격투 게임이야? 잠깐만. 격투, 격투기, 어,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격투 게임이었어요. 소, 주먹 펀치가 있어. 아니, 축구 게임에. 오, 예, 축구 게임에 주먹 펀치가, 펀치 한번, 오! <laughs> 파울 안 주더니. 아니, 파울 안 줬잖아. 갑자기 왜 파울 줘? 뒤에서 태클해도 파울, 파울 안 주더니. 좋아. 간다. 슛! 아씨. 너무 어려워, 이거. 이거, 슛! 슛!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어디, 어디 미국, 어? 어디 미국. 한 골 더 넣어? 한 골 더 넣어? 아, 제가 아이폰 이겼습니다. <laughs> 자, 자, 아이폰 이겼어요. 어? 아이폰 이겼어. 네, 봤죠? 또 뭐야, 일본? 일본, 일본 넌 죽었다. 오, 바로 가죠, 바로 가죠. 미친, 아, 잠깐만. 자, 패스. 오이! 불어, 불어. 자, 갑니다. 자, 센터링! 헤딩! 아, 아니, 헤딩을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좋아. 됐어. 자, 센터링! 오우! 아! 아씨, 다 됐는데. 뺏어. 때려, 때려. 격투기. 격투기. 오, 오, 씨. 오, 어디, 어디, 어디 주는 거야? 지금. 좋아. 여러분, 근데 소리 작지 않아요? 생각해보니까.
아, 잠깐. <laughs> 일본이 이겨야지. 소리 조정한다고. 됐다. 나이스. 봤죠? 오딜, 오딜, 오딜. 패스 플레이. 오오오. 자, 갑니다. 센터링 슛! 아, 왜 이렇게 정면으로 저렇게 때려. 옆으로 슛을 차야지. 저 누구야 저거. 어? 오, 피하고. 자, 갑니다. 자, 올려! 슛! 아, 얜 슛을, 어, 이거 저 뒤에, <laughs> 잠깐만. 뒤에, 뒤에 무슨 난투극이 있었는데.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래도 돼? 아니, 나 분명히 <laughs> 그래. 야, 축구 이렇게, <laughs> 어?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몇 명의 선수를 때려 눕히느냐. 따! 아니, 근데, 근데, 근데 뒤에, 뒤에 너무 많은 선수를 때려 눕혔는데? 이래도 돼? 때려 눕혀, 그냥. 어? 못 일어나게 해. 공, 공을 본다라는 가정하에. 봐. <laughs> 파울. 나 심판한테 돈 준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왜 휘슬을 안 불지? 저 거의 무슨 소림축구예요, 지금. 슈, 어, 얘도, 얘도 시작해? 너도 시작해? 너도 시작해? 오오오오, 오, 좋아. 어딜 감히 소림축구로, 소림축구로 나한테 안 되지? 위에 주고, 좋아. 바로 주고, 슛! 아! 아, 이거는 솔직히 두 골인데. 아, 이건 솔직히 반골이었어요. 오, 브라질. 야, 이거 브라질은 우승국인, 우승, 우승 후보죠. 오, 오, 우승 후보죠. 하지만 나한테 안 되죠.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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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어디 준, 아, 씨. 잠깐만. 어, 됐다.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센터링, 슛! 아, 씨. 오, <laughs> 잠깐. 자, 못 본 걸로 해. 못 본 걸로 해. <laughs> 못 본 걸로 해. 이게, 이게, 이게 룰이야. 이게 룰이야. 이게 룰이야. 어? 못 본 걸로. 오! 아, 이거, 이거, 브라질만 선수 능력치 좋게 해놨나봐. 이봐, 달리기도 나보다 빨라. 센터링! 아, 안 되겠다. 선수들 다 때려가지고 못 싸우게 해야겠다. 때려가지고. 때려, 때려. 때려. 다 눕혀, 다, <laughs> 다 눕혀. 지금 다 눕힌 다음에, 눕힌 다음에 치고 올라가자. 오오오오! 고고고! 빨리 가자.
아, 에이, 휘슬 불어. 에이, 치사하게 하네. 어, 뭐야, 왜요? 왜? 어, 나 때리지도 않았는데. <laughs> 와봐, 와봐. 어? 니네 선수, 니네 선수 못 걸어갈 줄 알아라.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이게 K축구다. 오, 슛! 아, 아, 버튼을 잘못 눌렀어. 오지마, 오지마. 너, 너 죽는다. 너네. 축구공 안 때릴 거야. 난 너 때릴 거야. 됐다. 아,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도 브라질한테 죽으면 명예로운 죽음이야. 그렇잖아요. 음, 좋아. 어우, 우씨, 거치네 아주 그냥. 슛! 아이, 아, 됐어, 됐어. 어이, 어이, 안 때린 거는 파울 불고 때린 거는 파울 안 불고. 그래, 이런 거 파울 <laughs> 이런 거 왜 파울 안 부냐고. 웃긴 사람은요. 슛! 아씨, 헤딩으로 해야 되는데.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올려! 아, 오! 아, 아, 잡았어? 아, 잠깐. 아, 잠깐. 에이! 끝. 응? 에이, 재밌네.